간단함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모두가 간단한 걸 좋아하죠. 전화통화에서도 예전에 매너가 용건만 간단히. 근데 좀 이 세대는 저희와 다르게 모바일로 대표되는 편리함에 익숙한 세대라는 게 가장 중요해요. 예전에 저희는 무한도전을 본다면 본방을 하려고 기다릴 수밖에 없었고, TV에서 재방을 하거나 그렇게 봤다면 이 친구들은 자기가 원할 때 언제든 볼 수 있는 시대가 된 거죠. 그러니까 참거나 기다릴 필요가 없어요. 시간이 아깝죠. 정보는 많이 쌓여가고 할 일은 많고, 그러다 보니까 점차 뭔가 특정한 일에 시간을 들이는 것을 좀 배격하기 시작한 거죠. 컨텐츠라고 한다면 예전 같은 경우는 온라인 컨텐츠여도 저희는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고 댓글까지 봤다면 요즘 친구들은 다 볼 필요가 없는 거죠. 제목만 보고 댓글 보고 끝. 온라인에서 한 유명한 실험이 사람들이 과연 아이 트래킹을 해서 어떻게 온라인 컨텐츠를 소비하느냐고 했을 때 예전에는 F자로 소비를 했다고 해요. 제목과 첫 번째 줄을 전체 다 읽고 그 두 번째 줄을 읽고, 그러니까 세로 형태로 읽어나가는 이런 형태가 F자형 읽기 형태였는데 요즘에는 그것도 아닌 거죠. 디귿자 형태로서 제목 보고 댓글 보고 끝. 길어지면 이제 세 줄 요약. 이게 특별히 재미있거나 볼만한 투자할 가치가 없는 거라면 그들은 보지 않는 거예요. 근데 그게 그 세대가 가장 지금 유리한 정보 습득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. 책을 1시간 읽었을 때의 정보량과 그 시간에 본인들이 검색을 하거나 클리핑해서 찾아보는 이런 정보들이 훨씬 더 많을 수 있는 거죠. 많은 문헌들을 보면 저희의 뇌는 사실은 구석기 시대의 뇌거든요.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이런 수준의 이제 뇌인데, 그런 뇌는 책이란 관점으로 이제 집중하기 원래 어렵다는 거죠. 근데 최근 200년 동안 이게 억지로 익숙해졌다고 하는데, 이 친구들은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자기의 뇌에 맞춰서 이제 행동을 더 하는 것이 아닌가. 근데 저는 여전히 개인적으로 독서를 좋아하고 독서를 통해서 좀 더 양질의 컨텐츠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은 하지만, 그렇지만 그거에 대해 이제 우리도 고민을 해볼 시기가 아닌가 생각을 하는 거예요. 사실 재미를 추구하는 건 기존 세대도 동일했죠. 근데 이 친구들의 특징을 저는 좀 생각을 하면 정말 이 친구들은 이 재미라는 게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재미가 아니고 삶이겠구나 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. 70년대생 같은 경우는 IMF를 직접 맞았던 세대였고, 저희 80년대 세대 같은 경우는 2008년에 서브프라임 모기지부터 시작한 글로벌 금융위기가 시작되면서 IMF 때 한 번에 사람들이 다 잘려나갔다면 이때부터는 점차 사람들을 뽑지 않는 수준으로 가고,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예전에 신입사원은 건들지 않았어요. 급여로서 많이 나가는 과장급이라던가 관리자 아니면 임원들에 대해서 이제 구조조정을 시행했지, 신입사원은 약간 불가침의 영역이었던 거죠. 근데 2008년 이후엔 신입사원도 안 돼요. 그런 것들이 사실 위협이 되는 거죠. 예전에는 어떤 느낌이 있었냐면, 저는 사실은 정년은 믿지 않지만 제가 최소한 10년 동안은 사고를 치지 않으면 잘리진 않을 거란 생각은 있었다는 거죠. 근데 이 친구들한테 과연 있을까? 그러다 보니까 굳이 제 행복과 재미를 내일로 미룰 수 없는 거죠.
90년대생들의 솔직함은 우리가 기존에 생각했던 honest가 아니에요. Honest보다는 integrity라는 단어에 좀 더 익숙합니다. 완전한 무결성. 개인이 성품으로서 정직한 게 아니고요. 클리어한 환경을 기대를 하는 거예요. 최근에 이제 S여고 사태가 났잖아요. 그 내부적을 보면 학종이라는 시스템이 걸려 있는 거죠. 사실은 수능이 문제점이 많아가지고 딱 한 번의 시험으로 끝내지 않겠다고 해서 보완해서 나온 거잖아요. 근데 그거에 대한 정직함이 확보되지 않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요번에 수능 본 2000년생이라던가 90년대생 후반 같은 경우는 이 학종에 대해서 이를 가는 거죠. 예전에는 추첨이 많았어요. 5만 원 이상 사시면 한 명한테 소나타를 드립니다. 요런. 근데 요즘 90년대생들이 이걸 믿고 살까요? 저도 믿지 않아요. 요즘에 제가 대학생들 만나면 예전에 우리 회사 좋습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다녔거든요. 근데 요즘에 그렇게 하면 안 돼요. 할 필요가 없어요. 이 친구들 이미 다 알고 있어요. 당신 회사는 3.1 기업이시죠. 돈은 어떻게 주는지 모르겠지만 워라밸은 안 좋고요. 복지는 어느 정도 좋은데 이건 안 좋습니다. 다 알고 있거든요. 그 회사가 좋고 나쁜지는 이런 언론이나 PR을 통해서 이제 아는 시대도 아닌 거죠. 왜냐면 이제 미국의 글래스도어가 있고 한국의 잡플래닛이라는 서비스가 있듯이 이게 다 공개가 돼 있는 거예요. 사람들이 이젠 내 말 믿어, 나 못 믿니? 이런 게 통용되는 시대가 아닌 거죠. 제도화된 신뢰라던가 아니 시스템적인 신뢰가 필요한 거죠.